포장마차 느낌의 추억과 낭만을 팔고 있는 고깃집을 찾았습니다. 네, 군산 나운동 유원아파트 근처 그곳에가면연탄구이. 네, 육질이 좋은 국내산 꺼먹돼지를 고집하는 곳이고요. 네, 기본 밑반찬으로 시골 할머니가 직접 띄운 청국장, 푸짐한 계란찜, 맛난김치, 고추장아찌, 파절임, 새우조림, 명이나물 등이 기본으로 세팅되는 곳입니다. 잘 구워진 고기를 특제 소스에 찍어서 파절임과 함께 드시면 기가 막히게 맛있는데요. 네, 쫄깃쫄깃 부드러운 식감이 끝내주는 연탄구이 삼겹살 정말 참 맛있고요. 네, 구수한 청국장과 함께 먹는 냄비밥은 금상첨화가 따로 없었습니다. 네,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은 그곳에가면연탄구이 정말 참 좋습니다. 네, 좋은 식자재 사용과 기본에 충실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친절하신 직원분들이 함께해서 더더욱 즐거운 맛집 명소입니다. 네, 추억과 낭만을 팔고 있는 고깃집 그곳에가면연탄구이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